비계란 건설공사 현장에서 작업자가 지상 또는 바닥으로부터 손이 닿지 않는 높은 곳에 시공할 수 있도록 조립하여 사용하는 것으로 작업 발판 및 작업 통로를 설치하기 위함을 주 목적으로 하는 가설 구조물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비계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형식별, 형태별, 재료별 비계의 종류에 대해 살펴보세요. 비계 위에서 작업 시 작업 발판을 설치하지 않아 작업 및 이동 시 추락재해가 빈번히 발생하므로 작업 하중에 의해 붕괴되거나 도괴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비계 기둥이 좌굴 등에 의해 파괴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작업 및 통행 시 많이 흔들거리거나 작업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작업성을 확보하고 설치 및 해제가 용이하고 설치 비용이 적정한 정도의 경제성을 확보하도록 합니다. 비계 작업은 강관 파이프를 운반하여 내 외부 비계 낙하물 방지망, 추락 안전시설을 설치 또는 해체하는 작업으로 고소 작업임에도 불구하고 작업 발판도 없이 강관 파이프를 밟고 이동하면서 작업해야 합니다. 비계 설치는 구조상 강관의 연결 부위를 지그재그로 조립하여 비계를 설치해야 하지만 작업자들이 귀찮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이유로 같은 쪽으로만 설치하는 관행이 있습니다. 설치된 비계의 연결 부분이 낙하물이나 타 가설재의 충격으로 클램프 핀, 철사 등이 변형되거나 풀리는 경우가 있으나 이에 대한 점검이나 확인을 생략하고 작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비계 설치 높이는 신축되고 있는 건물 바닥층으로부터 이 미터 이상 높게 설치되어야 하지만 금액적인 부담이 크기 때문에 간헐적으로 한 개에서 두 개 층은 비계가 설치되지 않은 상태에서 구조물 공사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비계 작업 시 작업 주변을 통제하여야 하나 인력 부족의 이유로 통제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